안녕, 난 미래에서 온 엄마 아빠의 아이야. 우리 집 진짜 자랑할 거 많아서 내가 대신 말해줄게. 신혼부부라면 여기 e편한세상 범일 국제금융시티 딱이야. 그럼 들어봐봐. 초역세권, 편하게 다닐 수 있는 위치야. 우리 집은 진짜 편해. 범일역이랑 문현역까지 걸어서 5분이야. 지하철 1호선, 2호선 한 방에 탈 수 있어. 엄마 아빠가 차 타고 다닐 때도 걱정 없어. 중앙대로, 부산진대로, 번영로 같은 큰 도로랑 진짜 가까워서 외갓집이랑 회사도 금방 갈 수 있대. 집안이 진짜 실용적이야. 우리 집 신발장이 진짜 커서 신발 엄청 많이 들어가. 화장실도 공간이 넓어 보여. 거실 창문도 엄청 커서 view가 뻥 뚫려 있거든. 이웃들이 우리 집안이 보이지도 않아서 프라이버시 그런 거 걱정할 필요 없어. 우리 집 근처에 다 있어. 마트, 카페, 병원, 맛집 다 걸어서 갈 수 있어. 엄마 아빠가 서면 롯데백화점이랑 북항 수변공원도 자주 간다. 주말마다 나들이 가는 게 너무 좋아. 엄마 아빠가 투자 얘기도 많이 하더라. 우리 집이 북항재개발이랑 국제금융시티 덕분에 가치가 엄청 올랐다나 뭐라나. 신혼부부라면 지금 딱 사두는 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. 엄마 아빠가 진짜 똑똑한 선택한 것 같아. 안전하고 편리하게 살 수 있어. 우리 집은 미세먼지 걱정도 안 해도 돼. 그리고 보안도 엄청 철저해서 밤에 잘 때도 안심. 피트니스 센터 같은 것도 있어서 운동도 잘하고 생활이 진짜 편하대. 결론은 신혼집 찾고 있으면 우리 집처럼 좋은 데 없어. 빨리 여기로 와봐봐. 남은 세대 얼마 없대. 엄마가 모델하우스 예약하라던데. 지역번호 051-934-7369 여기로 전화하면 된대. 꼭 와, 알겠지? 끝. 뿅.